신의 계획, 천손 한민족의 천부경과 유태인의 바이블 이야기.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 한반도 회복협의회 한미 총괄총재 박명성 박사.
신의 계획, 천손 한민족의 천부경과 유대인의 바이블 이야기. 한반도 회복협의회 한미 총괄총재 박명성 박사입니다. 저의 저서 천지인경에 나오는 내용 중 천부경과 바이블에 관한 내용을 소개합니다. 이 교육 내용이 빛의 일꾼들과 천손 한민족이 복본을 위한 정신무장을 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한민족의 천부경과 유대인의 바이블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한민족의 천부경과 유대인의 바이블 이야기. 유대민족이 구약을 가졌던 것처럼 상고시대에 우리 천손 한민족도 고유한 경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오래된 역사를 가진 자랑스러운 우리 한민족의 정신적 뿌리인 삼 대 경전은 천부경과 삼일신고, 고구려의 재상 을파소가 쓴 참정격경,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갑골문으로 된 천부경 병풍이 되겠습니다. 한반도 회복협의회 한국본부의 원로 고문이신 신왕규 장로님께서 직접 서예로 쓰신 작품입니다. 다음, 그중 천부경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최고의 경전일 뿐 아니라 유불성과 음양오행 그리고 주역이 모두 여기에서 비롯되었으므로 우리 한민족만의 경전일 뿐 아니라 전체 동양의 경전이며 세계인의 경전인 것입니다. 이 천부경은 원래 환인 시절부터 있다가 훗날 환웅에게 전해진 천부삼인 세 개 중에 하나인 거울 동경에 새겨졌던 것인데, 환웅천황이 백두산 기슭에 신시를 개국한 다음 백두산 동쪽에 큰 비를 세우고 거기에 글로 새겨 훗날 통일신라 신라시대까지 전해져 왔던 것입니다. 이 비에 새겨진 천부경은 우리 민족의 옛글자 훗날의 훈민정음의 모체가 된 가림다 내지는 가림토로 새겨진 것이어서 후세 사람들이 판독하지 못하다가 통일신라시대에 해동공자로 추앙받던 당대의 세계적인 석학인 고운 최치원 선생이 백두산에 갔다가 이 비석에 새겨진 글을 읽고 한자로 번역해서 전하는 것이 바로 지금의 여든 한 글자의 천부경인 것입니다. 이 여든 한 글자로 우주의 법칙 모두를 압축해 담은 번역문을 볼 때 고운 최치원 선생의 학문의 깊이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 오른쪽에 있는 이 그림이 비석에 새겨진 고대의 문자 녹도문입니다. 다음, 인류의 역사에서 주인공은 어느 민족이었을까요? 많은 주연들이 무대 위에서 조명을 받고 활약을 하다가 사라져 갔습니다. 희랍은 주인공이 될 수 없습니다. 로마도 잠시 동안의 주역이었지만 진정한 주인공은 아니었습니다. 진의 시황제도 그렇고 몽고의 징기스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라센도 대영제국도 미국도 모두 아닙니다. 세계사의 처음부터 등장하여 최후에까지 남으면서 인류사라는 역사의 줄거리의 중심에 서 있는 두 주인공이 있습니다. 바로 이 두 주인공의 이름은 한민족과 유대민족입니다. 이것은 사실이고 정해진 신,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우측에 있는 이 그림은 삼 대 경전 중에 하나인 삼일신고, 즉 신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다음, 두 민족은 주인공만이 가지는 공통적인 특징을 완전히 동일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민족은 지구상에 거의 같은 시기에 나타난 최초의 인류였습니다. 지구상의 모든 민족은 이 두 민족으로부터 뻗어나간 방계 가족들입니다. 물론 상고시대의 이 두 민족은 지구별의 지배자였습니다. 한쪽은 아프리카와 남미와 대서양을 지배했고, 한쪽은 아시아 전체의 지배자였습니다. 우측 그림을 보시면은 당시에 한국의 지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십이 지파, 십이 연방국과 관련된 지도입니다. 다음, 두 민족은 거의 같은 시기에 그들의 방계인 민족들의 강성함에 눌려 역사의 조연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유대민족은 이집트와 로마에, 배달민족은 황하유역의 황토인들에게 일시적으로 그 주인공 자리를 내주게 되는 것입니다. 주인공은 꼭 악당들에게 잡혀 위기의 순간을 맞습니다. 두들겨 맞고 고문당하고 비참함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절대로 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인류 역사는 그들로 인해서 이어져 가야 합니다. 두 주인공은 거의 같은 시기에 같은 이유로 무대에서 사라지게 되는데, 이것은 복권을 위해 주인공이 잠깐 동안에 도피하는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 그들이 사라진 뒤 세계사는 그들과는 전혀 무관하게 움직여 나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실상 이 세계는 그들 두 민족이 움직여서 만들어 온 역사입니다. 유대민족의 기독교가 지구 절반 쪽의 역사를 결정지었고, 배달민족의 한 사상이 나머지 절반을 유불선으로 움직였습니다. 군사력, 경제력, 기술력을 앞세운 주인공들은 반짝 연기처럼 사라졌지만 이 두 주인공의 힘은 시종일관 세계를 움직여 왔습니다.
두 주인공 민족의 정신이 세계를 움직인 바로 두 개의 축이었던 것입니다. 양대 민족은 종교적으로 선민사상이라는 공통적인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신에게 선택된 민족이라는 의식은 이 두 민족만이 보이는 특질입니다. 그들의 신은 아브라함의 신이고 모세의 신인데 반해 우리의 신은 환인이요 한웅이며 단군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두 민족만이 신이 정해준 땅을 가지고 있는 시오니즘의 뿌리를 갖고 있습니다. 그들의 신이 지정해준 땅은 가나안이요, 우리 환인 하느님이 정해준 땅은 신시로부터 발원한 동방의 태양 해머리 땅 한반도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이 두 민족만이 상고시대부터 바꾸지 않은 유일한 가치를 유지시켜 왔습니다. 바로 유대사상과 한사상입니다. 이 두 민족만이 고등한 이념과 교리의 체제를 담고 있는 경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삼 대 경전, 천부경, 삼일신고, 참정개경과 성경, 바이블이 그것입니다. 이 두 민족만이 세계에서 유일한 예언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것은 구약의 모든 세기이며 우리의 것은 신지와 정감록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두 민족만이 세계에서 유일하게 인류사의 마지막에 대한 개념과 철학적 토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종말론을 말세라 하고 우리의 것을 신시개벽이라 합니다. 그들과 우리는 비슷한 기간 고난의 시기를 견디어 왔습니다. 그들은 땅을 잃은 채 바이블에 의해 고난을 견뎠고, 우리는 역사를 잃은 채 해머리 땅 한반도 대한민국에 의지해 고난을 견뎌내었습니다. 이 두 주인공은 인류 역사에 화려하게 등장하기 직전에 최후의 위기를 똑같이 맞이합니다.
유대인들은 나치에 의해 말살의 위기를 맞았고 우리는 외인들에게 말살의 위협에 직면하였습니다. 두 민족은 똑같이 최후의 시련을 견뎌내었으며 이제는 악당들에게 빼앗겼던 그들의 무기를 찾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잃었던 땅을 되찾고 있으며 우리는 잃었던 얼 정신과 역사를 되찾고 있습니다. 땅을 잃고 영혼만으로 대지를 방랑하는 자가 땅으로 돌아가고 영혼을 잃고 땅에 뿌리 박혀 울던 자가 영혼을 찾으면 그것이 개벽의 시작이다 라고 한 신지의 예언이 적중하고 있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바야흐로 두 주인공이 역사의 무대에서 단둘이 마주설 날이 다가왔습니다. 어느 쪽이 정의이며 어느 쪽이 불의일까? 다음 역사가 그것으로 결정될 것입니다. 유대민족에서 발원된 기독교 정신, 그리고 기독교 정신을 씨앗으로 해서 마침내 열매를 맺은 서양의 문화를 압축해서 표현한다면 무엇이 될까요? 나는 그것을 자유와 평등, 평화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유의 정신은 근세 이후에 민주주의와 자본주의로 꽃피었습니다. 평등 사상은 필연에 따라 사회주의를 잉태하고 공산주의를 낳았고 반세기에 걸쳐 평등의 아들이 지구의 반을 붉은색으로 물들였습니다. 초기에 아담 스미스를 비롯한 민주주의와 자본주의 창시자들이 대부분이 유대, 유대인들이었음과 공산주의를 만든 칼 막스가 유대인이었다는 것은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천부경으로 시작된 한 사상이 모든 것의 뿌리가 되고 있는 동양문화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무등조화와 질서였습니다. 아마겟돈은 자유와 질서와의 전쟁이고 평등과 무등조화와의 전쟁입니다.
자유와 평등이 승리하면 말세요. 무등 조화와 질서가 승리하면 새로운 창세 개벽이 될 것입니다. 남녀가 평등한 사회와 남녀가 좋아하는 사회 간의 전쟁이요, 아버지와 아들, 부모와 자식이 자유로운 사회와 부자지간의 위계 질서가 엄정한 사회 간의 전쟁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만인이 평등한 세계와 신과 인간이 조화를 이루는 세계 간의 전쟁인 것입니다. 인간의 자연을 지배하는 문명과 인간이 자연의 질서와 조화하는 문명 간의 충돌입니다. 바로 아마겟돈은 자유와 평등 그리고 조화와 질서, 이 둘 중에 앞으로의 인류가 어느 것을 선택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종말입니다. 자유와 평등은 인류를 몰락으로 인도할 것이고, 조화와 질서가 인류를 질곡에서 끌어내는 구원의 밧줄이 될 것입니다. 다음 세기의 개벽은 인류를 조화와 질서의 세계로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음이 양을 지배하여 둘로 가르면 후천 개벽의 징조이다. 이 말씀은 바로 신지의 예언인데, 이 예언은 무엇을 말하는가? 음의 인류 즉 서양인들이 양의 인류 즉 동양인의 적자인 한민족을 지배해서 둘로 갈라놓는다는 말입니다. 바로 오늘의 분단의 상황입니다. 반은 평등의 이름으로 지배하고 있고 나머지 절반은 자유의 이름으로 지배하고 있습니다. 양이 음을 초극하여 하나가 될 때 새로운 하늘이 열리리라. 이 예언은 통일한국이 남쪽의 천민자본주의와 북쪽의 교조사회주의를 동시에 극복해 갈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유에 의한 무한경쟁의 자본주의와 평등에 따른 강제 행복의 공산주의, 그 어느 쪽도 아닌 조화와 질서에 바탕한 새로운 국가, 새로운 사회의 건설이 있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국가의 형태가 후천사의 세계 인류가 따라오는 바가 될 것입니다.
타고르가 말한 동방의 등불이 불확실한 인류의 미래를 환하게 밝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정감록이 말하고 있는 개벽의 요체인 것입니다. 우리가 세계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계가 우리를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다음 세기는 찬란한 동양정신, 한사상의 세기입니다. 한민족은 인류사의 주인공으로 찬란하게 복귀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천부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천부경은 그 내용이 길지 않으면서도 우주와 신과 인간에 대한 모든 것을 담고 있습니다. 불교의 팔만대장경을 이백여 글자로 압축한 것이 바로 반야심경입니다. 이 반야심경의 내용을 여든한 글자로 압축하면 바로 천부경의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반야심경을 한 글자로 줄이면 마음심입니다. 천부경을 한 글자로 줄이면 사람 하나, 즉 하나님입니다. 천부경의 가르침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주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일시무시일 일종무종일, 시작도 끝도 없는 우주. 현재 우주 물리학은 시작이 있는 세계, 즉 빅뱅이라고 말하는 대폭발 이론으로부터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즉 빅뱅의 우주의 시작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대폭발설 이후에 거품 우주론, 다원 우주이론 등이 폭넓은 지지를 얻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현대 우주물리학은 결론의 가닥을 시종이 없는 우주 쪽으로 잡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천부경이 말하는 무시무종이죠. 천부경이 대개 종교적인 경전으로 생각하는데 이 천부경에는 신에 대한 말은 한마디도 없습니다. 불교의 가르침도 신은 종속적인 개념에 지나지 않습니다. 내세에 대한 이야기도 없습니다. 구원에 대한 희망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인간은 하늘, 즉 우주 그 자체이다 라고 말하고 있고 우주는 시작도 끝도 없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태어남과 죽음이 없이 영원한 우주, 불생불면, 불멸, 영생불멸인 것입니다. 세계의 모든 민족들이 태양과 달과 염소와 독수리와 뱀을 신으로 받들고 신들의 기쁨 위해서 인간의 심장을 바쳤던 때에 한민족은 이러한 졸렬하고 유치한 종교관이나 신관으로부터 훨씬 높은 차원에 가 있었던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 천손 민족은 우상을 세우지 않았던 민족입니다. 불교가 들어온 이후에 불상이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에 제사 지내는 신성한 장소인 소도는, 즉 지성소는 그저 평범한 마당에 짝대기 하나 솟대를 세워놓은 것이었습니다. 그 제사의 성격은 신에게 봉행하는 자리가 아니라 하늘님을 모시고 산 사람들이 먹고 마시는 잔치였습니다. 인간을 벌하는 신이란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세계의 모든 민족은 신 앞에 죄의식에 사로잡힌 채 두려운 심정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한민족은 원래 신 앞에서 더욱 명랑한 민족이었습니다. 신을 공경했지 결코 두려워하지는 않았습니다. 신에 대한 공경은 인간에 대한 사랑의 다른 방법이었습니다. 경천애인의 밝은 마음이 우리 민족의 종교관을 형성한 것은 환인천제 시절부터 이어져 내려온 천부경의 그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무엇인가를 만드는 신, 그것이 우주건 사람이든 간에 질투하는 신, 시험하는 신, 분노하는 신, 복수하는 신, 편드는 신, 파괴하는 신, 벌주는 신이란 개념은 우리 한민족에게는 황당하고 우스운 것이었습니다. 우리 민족이 알고 있는 신은 그렇게 촐싹거리는 신이 아닌 것입니다. 우주의 본질 다음으로 천부경이 가르치는 것이 바로 인간의 본질입니다. 인간은 하늘의 기가 형상으로 나타난 것, 이것이 바로 인간이었던 것입니다.
우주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인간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을 신을 위해 봉사하는 피조물로 여기는 대부분의 종교들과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부경으로 시작된 하늘의 개념이 지배한 고대 동양에서는 신을 위한 건축물을 짓지 않았습니다. 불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불교의 사원이나 탑들은 원래 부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부처를 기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한 것들이었습니다. 신은 혼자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삼신이 함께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천지인의 삼신사상, 바로 삼위일체 사상의 뿌리였던 것입니다. 삼일신고야말로 종교적인 모든 경전의 윗자리에 놓일만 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부터는 하나님이 천손민족에게 내리신 삼 대 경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 한반도 회복협의회 한미 총괄총재 박명성 박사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